오늘은 서리태 콩깍지 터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조금 한번 해봤는데 아직 다 안 말라가지고 이런 그 마대 있잖아요. 이거 뭐 이렇게 이런 시장에 팔더라고요. 이렇게 파는데 이 마대에다가 콩을 넣고, 중요한 것은 콩은 반드시 잘 말리셔야 돼요. 그래야 털기가 좋고, 공기 바람 잘 통하는 곳에다가 콩을 바짝 말리고 나서, 바짝 말리기 전에 말리면 콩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모기장 있잖아요. 검정색 모기장 그런 거 팝니다. 예, 거기다가 위에다 이렇게 말리시면 아주 잘 말리고 통풍도 잘 되고 잘 마르죠. 그러면 서리태 콩깍지 어떻게 터냐면, 저는 이제 해마다 이렇게 털어요. 이제 이렇게 마야 이렇게 여기다 좀 놓고, 이제 콤프레셔 있죠? 바람 부는 거 콤프레셔로 이렇게 하면, 한번 틀어볼게요. 이렇게 하면 콩이 날라가요. 이렇게 날아가기 때문에 밖으로 빠져나올 염려가 있죠. 이중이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저 끄트머리를 약간 이렇게 두르세요. 약간 두르면 밑에 내려올 거 아니에요. 이렇게 두르고 나서 이렇게 두르면 절대 콩이 밖으로 나가지 않아요. 그리고 나서 이렇게 저 밑 이제 받쳐 놓아야 되겠죠. 받쳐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콩을 어떻게 하냐면 위에서 바람을 쭉 밑으로 주시면 이렇게 드리면 콩들이 밖으로 나가지 않아요. 절대. 네, 이런 식으로 해서 콩깍지를 털으면 됩니다. 아주 상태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. 반드시 서리태는 잘 말려서 터시는 게 좋다라고 서리태 터는, 콩깍지 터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이렇게 약간 이렇게 눕히고 털고, 그럼 콩이 쭉 밑으로 들어오면 그거만 살짝 담아도 되고, 물론 좀 콩 터는 기계가 있으면 좋은데 대부분 없으시니까 이런 식으로 해도 아주 좋습니다. 자, 오늘은 서리태 콩깍지 터는 방법을 함께 해보셨습니다. 좋은 시간 되세요.